온라인에서 십이 구 이태원 참사 유족에게 막말을 한 혐의로 민형사 소송에서 유죄를 받은 김미나 창원시 의원이 이번엔 이재명 대통령과 김현지 대통령 부속실장에 대한 음해성 글을 올려 물의를 빚고 있는데요. 민주당은 김 의원을 경찰에 고발하고 제명 절차에 들어갔습니다. MBC 경남 부정석 기자의 보도입니다.
창원시의회 국민의힘 김미나 의원은 추석 연휴 기간 자신의 에스엔에스, 즉 사회관계망 서비스에 김현지와는 아무래도 경제 공동체 같죠. 경제 공동체 관계라는 건 뭔가 특별하지 않으면 가능할까요? 예를 들면 자식을 나눈 사이라면 이라는 글을 올렸습니다. 주어는 없지만 맥락상 이재명 대통령과 김현지 대통령 부속실장을 겨냥한 글로 해석됩니다. 확인되지 않은 음해성 글로 논란이 커지자 김 의원은 이 대통령과 김 실장의 경제 공동체에 대한 의혹을 제기한 것이라며 공인으로 국민이 궁금해하는 의혹을 대신 말했을 뿐이라고 해명했습니다.
아들도 남이라 하더만은 무슨 남하고 경제 공동체를 그렇게 오래 하느냐. 이게 음. 요지지.
또 삭제된 글에 대해서는 수정 중 실수로 삭제됐을 뿐 고의로 내린 것은 아니라고 설명했습니다.
십오 분 안에 수정해야 되는데 시작도 못 해보고 날라갔어요. 그 글이. 김현지 궁금해하면 안 돼요 하는 그거를 또 새로 올렸어요.
하지만 더불어민주당 경남도당은 김 의원을 명예훼손 혐의로 경찰에 고발했습니다.
법의 엄중한 심판을 통해 김미나와 같은 인물이 공인의 지위에 이를 수 없다는 분명한 선례가 구축되어야 할 것입니다.
민주당 창원시 의원단은 김 의원의 제명을 위한 징계 절차에 들어갔습니다. 그러면서 솜방망이 징계가 이번 사태의 원인이라고 지적했습니다.
더불어민주당 경남도당 위원장.
김 의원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태원 참사 유족들에 대한 막말을 에스엔에스에 올려 징역 삼 개월의 선고유예 판결에 이어 최근엔 일억 사천만 원 상당을 배상하라는 손해배상 일 심 판결을 받았습니다. 하지만 창원시 의회는 출석 정지 삼십 일의 징계를 내린 바 있습니다.
국민의힘이 제 식구 감싸기가 또 하나의 막말을 낳았으며 그 책임을 이제 국민의힘이 져야 할 때이다.
한편 국민의힘 창원시의회 의원단은 김 의원의 징계에 대해 현재 논의된 바 없다는 입장입니다. MBC 뉴스 부정석입니다.
언제 어디서나 내 손안의 뉴스.
광주 MBC 뉴스 유튜브 구독으로 함께하세요.